지글지글 익어가는 안녕하세요, 달그닥TV입니다. 저는 평소에 백종원의 골목식당을 즐겨보는 편인데 최근에 서산편 해미우시장 긴급점검이 나오더라고요. 그걸 보던 중에 너무 먹어보고 싶어서 처음으로 골목식당 맛집 탐방을 가보기로 했어요. 오늘 맛집 탐방의 목적지는 해미우시장과 해미호떡집이에요. 1차로 식사를 먼저 하고 2차로 디저트를 먹자고 나름의 철두철미한 계획을 세우고 해미우시장을 먼저 가기로 합니다. 주차는 해미읍성 무료 주차장에 주차를 하시면 되고요. 주차장에서 해미우시장까지의 거리는 400m 정도 됩니다.
어. 아, 이름이 해미우시장이야?
어, 어.
아, 줄 서 있네?
맞네.
평일 오전 오픈 시간에 맞춰서 가면 웨이팅이 많지 않을 거란 계산을 하고 갔는데 10시 30분 정각에 도착을 했습니다. 웨이팅이 없다고요? 사람들이 줄 서 있어요. 몰랐는데 저 같은 생각을 가진 사람이 참 많더라고요. 조금 기다리고 있으면 번호표를 나누어 줍니다. 번호표를 받으시면 줄을 안 서도 돼요. 전 2차 장소인 호떡집을 미리 순찰해 봤습니다. 해미우시장에서 해미호떡까지의 거리는 290m 정도 돼요. 골목골목 찾아다니는 재미가 있더라고요.
국밥 뷔페 4,000원.
뷔페 가격이 4,000원인 것도 발견했어요. 조금 걷다 보면 호떡집이 나옵니다.
줄 많이 안 서 있네?
어디?
요 호떡.
해미호떡 맞아?
맞아.
문 아직 안 열었겠지.
아, 10시부터 문 여는데?
멀리서 봤을 때 줄이 안 보여서 완전 신이 났는데요. 차에 가려서 안 보일 뿐이었어요.
아, 줄 서 있네. 요 뒤에 줄이야.
어, 그러니까.
빨리 가셔요. 얼마 많이 안 밀렸으니까.
아, 줄은 이제 여기서부터 끊어지고 저기서부터예요?
예, 이렇게 오는 거예요. 차들 때문에 여긴 못 쓰니까.
아,
아,
아, 난 또 줄이 없는 줄 알았네.
그렇구나, 가자.
오늘은 그래도 많이 안 밀리네. 딴 데 비해.
아, 그래요?
예.
저희 곱창집 번호표 받고 와서 먹고 와야 돼.
오늘은 얼마 안 밀리는 거라고 하시네요.
그 먹고 오면은 줄 더 서야 돼요?
모르지?
몇 시에 표 받았어요?
저는 한 30분 기다리라는 표 받았어요.
아, 그럼 곱창 드시고 오시고. 그래.
어,
예.
밑반찬은 기본 구성으로 모두 맛이 좋더라고요. 주문한 곱창이 나왔는데 통실통실 아주 신선해요. 지글지글 익어가는
예, 당연한데 칭찬받은 우리 대표님.
살도 그때 빠지셨는데 아니면 TV에서가 이렇게 나오시는 건가?
그래서 TV가 이렇게 두 개 나온다잖아.
맞아, 맞아, 맞아.
어.
원래 날씬했어.
<laughs>
유지하는 게 당연한 건데 칭찬받게 돼서 쑥스럽다고 하시네요. 단체로 오시게 되면 차라리 4명씩 따로 드시는 걸 추천해요. 자리 배치가 단체석은 없거든요. 앞뒤로 골고루 익혀주세요. 안에서 육즙이 쫙 빠지면서 너무 맛있게 구워져요.
이거 진짜 진짜 맛있겠다.
저는 기다리는 동안에 배가 너무 고파서 밥과 밑반찬을 먼저 먹었습니다.
이거 하네 이거.
맛있게 구워지고 이제 폭풍 먹방 시작합니다.
사장님이 그래도 테이블마다 한 번씩은 꼭 간다 이러고. 사장님이 테이블마다 한 번씩 일부러 간다고 내기하고.
그러니까. 잘하고 있는 거.
줄였어요.
네, 쓰세요.
네.
아주 잘하셨어요.
여사장님이 바쁘셔도 테이블마다 한 번씩 다니시며 챙겨주시더라고요. 곱창전골도 먹고 싶었는데 배가 불러서 추가를 못한 게 너무 아쉬워요. 볶음밥은 곱창전골에만 할 수 있다고 하니까 참고하세요. 친절하고 맛 좋은 해미우시장 대박나십시오. 화이팅! 12시 45분에 다시 해미호떡집으로 향합니다.
또 저기 또 기다려야 돼.
그 사이에 줄이 더 길어졌더라고요. 브레이크 타임이 10분 남아서 끊겼다고 하네요.
점심시간이래. 점심시간이래. 브레이크 타임이래. 그치. 안 그러면 저분들 쉬질 못하니까.
그러니까.
1시에서 2시가 브레이크 타임이라고 합니다.
2시 이후에 와야 되네.
아이고야.
잠시 시간을 보내고 2시에 다시 도전했습니다. 의지의 한국인이죠.
맞지?
줄이 안 보여서 다시 신이 났는데 그것도 잠시예요.
사장님, 아직 브레이크 타임인 거예요?
여자 화장실 앞 대기줄이 너무 많아서 결국 포기했습니다. 저는.
왜 빵빵거리노?
온 김에 해미읍성도 한번 들러봤습니다.
되게 좋다.
좋네.
파는 거네.
예, 호떡 지금 팔아요? 네.
골목식당에 나온 해미호떡 대신 해미읍성에서 파는 호떡을 먹어보았습니다.
해미 맛집을 가신다면 해미읍성도 한 번씩 가보세요. 푸르름이 가득한 경치와 편안하게 쉴 수 있는 공간이 좋았습니다.
바로 여기 오른쪽으로 코너 틀면 거기네.
오른쪽?
아, 코너 틀면.
이동할 때 이슈가 되고 있는 다른 곳도 지나왔는데요. 가는 길도 한산하더라고요.
그래도 10분 전에 도착해서 줄 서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몰라, 가보고. 여기 생활의 달인 꽈배기도 있네, 여기.
그렇네.
여기 어딘데? 어디야?
브레이크 타임이 아닌데도 줄이 없었습니다.
여기겠다. 줄 하나도 없다.
하나도 없네.
방송 후 몰려드는 손님의 초심을 잃어버린 가게와 초심을 지키고 있는 가게의 대조적인 모습인데요. 사람의 입맛은 다 다르지만 어느 정도 비슷합니다. 단순히 방송에 나와서 가는 것이 아니고 맛을 기대하고 가는데 정말 실망을 하게 된다면 다시 그 지역을 가더라도 그곳은 가지 않을 것 같습니다. 어려운 시기에 다시 초심을 찾으셔서 가게가 정상적으로 유지되면 좋겠다는 개인적 바람을 해봅니다. 해미우시장의 웨이팅 팁을 알려드릴게요. 오전에 10시 40분부터 오후에는 3시 정도 되면 번호표로 나누어 줍니다. 보통 한 번에 다 들어가는 자리가 8번까지라고 하시더라고요. 8번 이내는 11시 30분과 4시 직전에 기다리시면 되고요. 10번 이후는 먼저 팀이 끝나고 나오시면 순서대로입니다. 우시장을 먼저 가시고 그 다음에 호떡집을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호떡집은 1인 3개 한정이고 1개 1,000원이라고 하네요. 이상으로 달그닥TV의 골목식당 맛집 탐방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